개피 개피!
아, 개웃기다.
왜?
멋진 실력이네요.
와우. 와우.
무슨 일개 쉰다 저거.
어?
그랜드 스웨! 아까는 여기까지. 딱 맞네요. 당신들의 시대는 이만 끝내겠습니다.
맛이 왜 이래?
다라온 얘기 들려줄까?
저는 어째서 죽어야 했죠? 저는 어째서 죽은 거죠? 저는 죽어야 했습니까? 저도 죽고 싶지 않았어요. 나는 죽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모두 빼고 나만 죽.
지금 버거만 먹고 살아 내가. 피 일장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엘리님. 감사합니다. 야, 재뉴어리 비켜야 될 거야. 안돼, 안 닿았어. 밥을 먹으려면 돈이 필요했거든요.
바이바이.
저희도 게임할 줄 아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오, 깜짝아.
들 수밖에 없나? 그것을.
알아, 야쿠. F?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나이스. 너무 즐거워하네.
탱커 하고 싶으면 말해.
어, 응.
리사 꼴픽해. 저 리사를 하지 않는 거야. 도필. 봐봐, 리사! 쟤 리사 하잖아. 도필! 리사를 했어야지. 그냥 무시하고 리사 픽해, 도필. 도필, 세상엔 저런 놈들이 많아. 사실 나도 그렇고 혼자 하면은 저런다고. 다음엔 꼭 리사를 픽하도록 해. 도필 리사 픽 안 하면 나 사이퍼즈 안 할 거야.
너 이 새끼 일로 와. 때려라, 때려. 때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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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 린한테 자꾸 죽네. 수치스러워. 다른 놈들한테 죽는 게 아니야. 오직 린한테만 죽어. 그래서 수치스러워.
그럼 이렇게 하자. 테니스한테 죽어.
내가 먹음. 엥?
널.
와, 나 스텔라한테 쓴 평타가 눈앞에 툴퍼가 나타나서. 어머, 툴퍼.
그냥
손을 잡아줘.
내가 엄청난 미끼다.
잠깐, 잠깐, 함정에 빠졌다, 함정에. 100%는 안 된다, 이 자식아.
까미유! 까미유 최고의 미끼다.
아, 저기 있네.
도필 다행이야. 경호원이 생겼구나.
네, 맛있다.
있네. 잠깐만.
엥?
이놈 새끼, 어디 우리 까미유를.
<laughs> 야, 우리 까미유 경호원 있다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까미 건들면은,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아니, 이런.
아니, 아니, 이미 부채가 다, 제가 방출된 상태에서. 아니, 루시가 끌려가면서 부채를 나한테 던지잖아.
아, 눈 별, 나봐, 나 난간 탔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응? 뭐고?
살려주시죠. 감사합니다.
뛰어봐. 나이스.
저 사람이 있네.
길드임?
모르는 사람.
그렇긴 해.
오늘 첫 만남.
런런? 우리의 추억은?
어디서 자꾸 메롱 소리 들리는데 뭐임? 뭐야?
까르르! 하늘 위로 올라가게 나 드렉슬러가 잡힌 줄 알았어. 안 되지.
나 삼셔.
나 상셔 이러네. 존나 웃기다. 잠깐만. 나 날아간다! 야, 그거 봤어? 리첼 살릴 수 있나? 나이스!
오, 미친.
개쩐다. 아, 이거 기방.
빵.
진짜 폭사다. 진짜 콘서트 에바야.
좀 더 주의하셨어요. 끝났습니다.
Help! Help!
아싸, 테니스가 다 잡았어.
악어는 여기까지.
여기, 아, 그쪽이었구나.
안 깨져.
그러게.
포기하고 가요.
<laughs> 한 번 쳐놓고.
<laughs> 쫓아온다. 하랑이 쫓아온다. 하랑이 쫓아온다. 뛰어!
나 봤어. 재뉴어리 몸에 부적이 막.
아, 나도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차차차. 어디? 왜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을 모두가 따릅니다.
암살자 뒤를 따르는 수백만의 군사들.
시바. 저단계 궁.
아.
누가 나한테 저요.
방금 멋있었어.
차이?
근들.
개피, 개피!
안돼!
아,
<laughs>
아, 개웃기다.
나 2022년 8월 거 하고 있어, 지금.
언제 거라는 거야?
언제 하는 거야?
최근 걸로 주세요. 아직 재뉴어리 나오지도 않았네. 아, 테니스 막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아이 정말.
2022년.
아, 언제 2023년으로 오나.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는 2024년이겠죠. 거기는 어떤가요? 새로운 신캐가 나왔나요? 우리 미래 편집내자. 지구온난화는 좀 나아졌나요? 세상은 더 멸망해 가나요? 사퍼 신캐 탱커 나왔어요? 거기는 어때요? 2025년은?
1년 더 갔어.
1년 야쿠야 잘 지내니? 난 잘 지낸다.
구질구질해.
나 지금 티모시를 앞에 두고 있단다.
<laughs> 어쩌라는 거야.
티모시가.